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4,000명에 왔네요. 처음에는 100명만 돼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았는데 어느덧 1,000명이 넘고 벌써 4,000명이 됐습니다. 20년 11월 1일 날 제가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거의 지금 1년 5개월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구독자 수가 4,000명이 넘습니다. 나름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는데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. 첫 번째는 교육과 대학 입시 영상이고요. 그리고 부동산에 관련 영상입니다. 물론 제가 스티그 교육TV 그래서 교육 쪽 채널 하나 더 만들까 생각해봤지만 현직 교사이고 직업이 있으니만큼 전업 전적으로 여기만 매달릴 수 없는 노릇이라 부동산과 교육 관련 영상을 번갈아 가며 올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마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거듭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프로필에서도 밝혔듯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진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 진정성이라는 건 어떻게 나오냐면 일관되고 반복적인 행동에서 나옵니다. 여러분들이 느끼셨겠지만 저는 거의 매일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학교에 일찍 출근해서 그 영상을 편집하고, 물론 그 퇴근 후나 또는 주말을 이용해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자격증도 보유하고요. 드릴 말씀은 제가 교사이기 때문에 광고 및 후원 요청을 일체 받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중개업소는 제가 검증한 곳이기 때문에 믿고 이용하셔도 좋고요. 다만 저는 그분들로부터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았음을 밝힙니다. 제가 받았다면 신고하셔도, 교육청에 신고하셔도 괜찮을 듯 싶고요. 저는 절대 제가 현직 교사인 이상은 어떤 대가도 받지 않습니다. 따라서 혹시나 좀 광고를 하고 싶다, 그 부동산 중개업소를 내가 이렇게 정직하게 하고 있는데 좀 광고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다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12일 전에 제가 그 커뮤니티 공간에 댓글을 주시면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. 그래서 영상 제작 요청을 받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그 댓글 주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한 5분 정도 주셨기 때문에 이 5분에 해당하는 영상은 모두 만들었고요. 지금 이제 소재가 좀 떨어져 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커뮤니티 공간을 이용하셔서 댓글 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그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자, 숨가쁘게 달려온 스티그TV 4,000명 정말 고맙고 감사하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가지 못하는 곳 제가 가서 대신 현장 리포트 해드리고 나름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역량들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제가 그 실시간 생방송도 좀 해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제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생방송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요새 그 이제 대학교 관련 영상을 제가 많이 업로드를 안 했는데 조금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사실 이 대학교 관련 영상들은 조회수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래서 이제 부동산 올리는 것보다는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 꺼려 했다가 내가 교사 신분인데 뭐 조회수에 연연할까 생각해서 다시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대부분 제 영상들은 뭐 인서울 대학이 아니고요. 전문대학 중에서 이렇게 추천할 만한 대학 또는 충청권이나 경기권 외곽에 있는데 정말 알짜다, 인풋 대비 아웃풋이 좋다, 이런 대학들은 제가 선별을 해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따라서 제 방송을 대학 관계자님들이 보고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영상을 찍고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숨가쁘게 달려온 스티그TV 구독자 4,000명, 구독자 여러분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